자, 이걸 인수분해 하라라고 얘기했어. 딱 보면 일단 공통인수 없다라는 건 눈치 딱 까죠. 그죠? 그 다음에 딱 보니까 항이 여러 개인 거 보니까 공식이 아니라는 것까지도 눈치 까죠. 공식은 보통 항이 세 개까지였잖아. 그죠? 뭔 말하는지 이해가? 그 이런 것들이 딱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요런 거 끼리끼리 묶든가 치환을 하든가 내림차순 정리를 하든가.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 여기서부터 스킬을 써야 된다고. 정해져 있진 않아. 여러분들 하시면 돼. 이거 치환 쓸 건 있냐 없냐? 치환은 비슷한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비슷한 것들이 없죠. 그 치환은 물 건너 간 거야. 그럼 끼리끼리 묶어봐야 되는데 끼리끼리 묶을 게 여러분들 눈에 보이면 참 좋겠는데 안 보이면 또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끼리끼리 묶을 게 얘, 얘, 얘 이런 것들이 좀 끼리끼리 보이기도 해요. 이거 완전 제곱식이지. 그죠? 근데 생, 생각을 한번 해봐. 생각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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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서 완전 제곱식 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에 대한 전체 제곱이지. 그 정도는 이제 암산해야 돼. 암산을 하라는 이유는 그 다음에 전략을 짜라는 거야. 그 다음 얘랑 얘랑 뭘로 묶이겠냐? y로 묶이겠지.
Y.
그 y로 묶는다고 치면 대략적으로 머릿속에 계산했을 때 x 마삼이 나올 것 같냐 안 나올 것 같냐?
아,
비슷하게나마 나올 것 같잖아. 그러면 시도해보는 거야.
아,
실패를 두려워하면 안 된다고요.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그럼 지우고 다시 하면 되는 거지. 됐어요? 그래서 얘랑 얘랑 끼리끼리 좀 일단 묶어볼게요.
네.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플러스 삼 와이니까 앞에 거 제곱 완전 제곱식이니까 x 마이너스 삼에 대한 전체의 제곱.
X 마이너스
얘 마이, 얘 y로 마이너스 y로 묶어보자. 그럼 얘 어떻게 돼? x 마 삼 이렇게 나와버리겠지.
X 마 삼.
그럼 x 마이너스 삼으로 어떻게? x 마이너스 삼으로 앞에 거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항을 보시오. 항을.
아,
항을 보시오. 항을. 항을.
네.
그러면 가로 열고 여기 뭐 남아? 두 번 곱해야 되는데 한 번 뺐으니까 x 마이너스 삼 한 번 남았겠고.
마이너스
그지? 가로 닫으면 돼, 안 돼?
예, 마이너스
안 되죠? 여긴 뭐 남았어요? 마이너스 y.
Y.
그럼 끝났지. 요것만 좀 이쁘게 써줘도 상관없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야 안 가요?
네.
이해 가세요? 이런 식으로 좀 느낌 살려서 하셔야 돼. 인수분해는 직관적이에요. 연산이라 했잖아. 연산. 연산. 인수분해 연산이에요. 연산. 그 다음에 여기 오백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뭐 하는 거야? 다음은 이제 계산을 하는 거야. 공식을 이용해갖고 숫자 계산하는 거야. 공식을 이용해서 숫자를 계산해야 되는 문제처럼 보여야 하고, 여기서 니들한테 보이는 이 숫자가 십이 점 오라든가 오라든가 오십이라든가 사십팔이라든가 저게 숫자로 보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저거 문자로 보여야 되지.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 안 가? 이해가? 그럼 뭐 봅시다. A라는 걸 갖다 조사 볼 텐데 십이 점 오, 그 다음 이 점 오 이런 게 잘 보이죠? 근데 선생님 이 오는 뭐예요? 오라는 거는 여러분들 요런 거 잘 살펴야 돼. 저 오는 뭘까요?
이 점 오.
이 짠짠에, 이 짠짠에 이랑 곱해진 오죠. 무슨 말이냐? 십이 점 오가 치환을 많이 하는 건 좋지 않아. 십이 점 오랑 십이 점 오랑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점 오에 대한 완전 제곱식이라는 얘기야. 그래 앞에 거 제곱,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얘가 그 다음 이 짠짠 하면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십이 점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 점 오지.
네.
그 마이너스 이 점 오랑 이랑 먼저 곱하니까 어떻게 오 나오겠지. 그럼 완전 제곱식이 보여야 되는 거야. 이건 숙달이야, 숙달. 숙달이 돼야 돼. 경험치라. 그러니까 오라는 걸 어떻게 쪼개봐야 돼? 이 곱하기 얼마? 이 점 오로
오.
점 오.
쪼개봐야 돼. 이런 식으로 이라는 숫자를 가림으로 인해서 완전 제곱식이 안 보이게 할 텐데 그런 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 밑에 있는 것도 봅시다. 오십이랑 사십팔이 있는데 문자로 보여야 된다 그랬죠?
네.
그걸 무슨 공식이 보여? 합차죠. 그러면 루트는 그대로 써줘야지. 그리고 어떻게 하죠? 앞에 거랑 뒤에 거랑 한 번은 더하고 그 다음 앞에 거랑 뒤에 거랑 한 번은 빼주면 되겠지. 루트 끝까지 씌우고. 얘 가냐 안 가냐? 그럼 이거 계산하니까 얘 얼마야?
백.
루트 그대로 쓰고 얘 백이지.
루트 백.
곱하기 얘 얼마야? 사지.
사요.
그럼 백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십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사 나오니까 이로 나오고 답은 얼마?
이.
B는 이십 나오겠지.
이.
아,
얘는 시, 얘는 뭐 나오냐? 얘는 백 나오고.
네.
얘 가냐 안 가냐?
음.
숫자로만 보지 마. 문자로 봐. 그 영 안 되겠다 싶으면 치환을 해. 진짜 목에 칼이 돌아도 이건 진짜 대가리 빨, 빨개지겠다 이러면 치환하면 돼. 뭔 말인지 알겠냐? 요것도 오백십삼 번도 지금 육십사랑 삼십육이 뭘로 보여야 돼?
육십사랑 삼십육이요.
아, 문자요.
합, 합차요.
문자로 보여야지. 그지? 그리고 합차 공식으로 봐야지. 육십사 플러스 삼십육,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육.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안가? 그 육십사 플러스 삼십육이 백이잖아.
네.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육은 이십팔 맞잖아.
네.
네.
그 무슨 공식 썼다라는 거야 이게?
합차 공식 삼 번.
합차. 그럼 여기서 합차 공식 골라야 돼. 답 몇 번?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 오백십육 번 보도록 할게요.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식의 값을 대입하는 걸 배워요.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식을 대입하는 걸 배워요. 뭐가 어찌됐든 간에 내가 갖다 쳐 넣으라고 했던 거야. 쳐 넣으라고 할 때는 내가 두 가지 체크하라 그랬지. 쳐 넣으라고 할 땐 두 가지 체크하라 그랬어. 그 두 가지가 뭐야? 하, 괄호랑 정리.
바로 정리. 아.
괄호하고 정리.
전, 전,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봅시다. X하고 Y가 있는데 여기 이 값을 물어봤어. 그럼 X에다 갖다 쳐넣고 Y에다 쳐넣어서 X도 세제곱하고 Y도 세제곱하고 Y, X랑 곱하고 Y랑 곱하고 미쳤냐 이거 이렇게 하게? 정리해야 되겠지.
네.
X도 정리가 되고 Y도 정리가 되지.
네.
무리수가 들어간, 루트가 들어간 답을 쓸 때는 명심하세요. 절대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에서도. 알겠어요? 그 다음 루트 안에 제곱수 있으면 돼요, 안 돼? 절대 안 됩니다. 오답이에요. 감점도 아닙니다. 오답이에요. 알겠죠? 그럼 X 정리하셔야 되겠지. 그죠? X 유리화합시다. X 유리화하면 어떻게 돼?
이 플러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에서 유리화해버려. 그럼 얼마야? 분모 일 나오지?
네.
분모 분자도 얼마 곱한 거야?
일, 이, 이
분모 분자 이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마이너스 루트 삼.
그럼 X의 값은 얼마야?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 마이너스 루트 삼.
그 다음 Y 값은 얼마야?
이 플러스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삼.
그 다음 요거 갖다가 지금 값을 구하라는데 요거 이 상태로 놓지 말고 뭐하자? 정리하자. 그럼 정리합시다. 어떻게 정리할까?
엑스와이로.
엑스와이로 묶어줘 버리면 여기 어떻게 나와? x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y제곱 남죠?
네.
속도 쫓아와.
네.
항상 해. 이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니까 어떻게 하자?
합쳐.
합쳐져. x 플러스 y, 그 다음 x 마이너스 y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필요한 게 뭐야? 얘네 둘이 합하고 얘네 둘이 빼고 얘네 둘이 곱한 게 필요한 거 아니냐?
네.
얘네 둘이 곱해 얼마야? 일이겠지 뭐야?
예.
얘네들이 합하면 얼마야? 사겠지?
사.
얘네들이 빼봐 얼마? x랑 y에서, x에서 y 뺀 거야?
영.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루트 삼이야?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그럼 답은 얼마? 마팔 루트 삼 이렇게 나오고 됐습니까?
예.
예. 괄호 정리 잊지 말도록 하시고, 도형과 관련돼서 나와도 쫄지 마시고. 야, 넓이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플러스 오란다. 세로 길이가 x 플러스 오래. 얼마나 친절하냐. 세로하고 가로 딱 줘버리고. 이거 세로하고 가로 좋을까? 안 줘. 안 주고 둘레 길이 구하라는 거야. 그럼 직사각형 넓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나와? 가로랑 세로랑 곱해서 나오지 않아? 근데 이 차식이잖아. 넓이가 이 차식이잖아. 넓이가 이 차식이라고. 저 이 차식은 뭐랑 뭐랑 곱해 이 차식 나오겠냐?
일 차식.
일 차식 일 차식 곱해 이 차식 나오겠지. 한마디로 얘 넓이 뭐 하라는 얘기야?
인수분해.
오케이. 그럼 인수분해 합시다. 네 번째 공식 나오겠죠?
네.
자, 일, 이죠?
네.
그 다음 오, 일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니들 이거 암산하지 말라 그랬어 내가.
네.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오, 그 다음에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나와.
아, 일, 일.
여기까지 가한가?
네.
그럼 x 플러스 오가 뭐예요? 세로 길이라고 얘기했지.
네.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뭐가 되겠냐?
가로.
가로 길이가 되겠죠. 만약에 둘레 구하라면 어떻게 해? 둘이 일 차식끼리 더한 다음에 이 곱하면 되겠죠.
네.
이거 세로 길이 안 줘도 구할 수 있겠냐? 둘레 나오면 그렇게 하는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한가? 요게 조금 들어가게 되면 이제 삼각형 넓이로 나오는 거야. 삼각형 넓이로. 삼각형은 이분의 일만 곱해주면 되잖아. 이해 가냐? 인수분해한 식 앞에 이분의 일만 곱해주면 되는 거지. 이거 그림 못 보는 애들 가끔가다 있던데. 이거 식 불러봐. 그림.
넓이요?
그렇지.
X
눈치채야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사.
그거야. 이해가? 그럼 얘 넓이 갖고 얘 사각형 갖다 요물딱 조물딱 해가지고 어떻게 정사각형 만들었다고 치면 한 변 길이 얼마입니까?
한 변이요? X요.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가 나와야지. 왜? 넓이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니까. 완전 제곱. 이해 가냐 안 가냐? 리스닝도 쫓아와. 그래야 머리로 자꾸 생각하지. 눈으로 보는 게 다가 아니라고. 머리 써, 머리. 머리 쓰라고. 알겠어요?
네.
리스닝도 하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면 인수분해가 끝나게 되는 거야.
그, 아,
있어요.
어. 그럼 여기서 내림차순 정리가 안 나왔기 때문에 내림차순과 관련된 문제를 하나만 좀 뭐 보도록 할게요. 뭐 이런 것들 한번 인수분해 한번 잠깐 해볼게. 인수분해 하는 거, 인수분해 하시오에 공식은 안 나와. 공식 나오면 뭐라고야 그냥. 아싸 만세야. 쉬워. 공식 나오면. 뭐가 나오면?
내림차순.
공통인수라든가 치환이라든가 끼리끼리 묶든가 내림차순이라든가 스킬을 써야 되는 것 등이 어려운 거야. 그거 외에는 안 나 잘. 뭐, 뭐 내신에서 이제 쉬운 학교들은 수행평가 같은 거 할 때 인수분해 하시오라고 새끼 문제 주기도 하는데, 아 그런 건 그냥 맞춰주면 돼. 쫙쫙 씹어주면 되는 거지 그런 건. 일 번 볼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인데, 자, 뭐 해볼까요? 앞에 거 세 개 좀 보입니까 지금?
네.
앞에 거 세 개 인수분해 되는 거 보여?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 안 보, 안 보여?
아, 네. 보여요.
승리가 보여? 진짜 보여 안 보여?
어디요?
앞에 거 세 개. 나 그만 보고 문제 봐. 알겠지? 신기하게 생겼다는 거 아는데 나 그만 보고. 앞에 거 세 개 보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아이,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삼 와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또 봐봐. 앞에 거 세 개 돼서 신나게 인수분해했어. 아, 뭔가 나오겠는데 싶어갖고 딱 봤더니만 뭐 세상에. 이거 마이너스 이로 묶는다고 치더라도 뭐 나와?
음수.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어머 세상에 공통인수 있어 없어? 없죠.
없어요.
그죠? 실패지.
네.
지우고 다시.
어버버버.
알겠어요? 지우고 다시. 봅시다. 끼리끼리 묶었는데 안 돼. 치환도 안 돼. 그럼 마지막 수단으로 생각해 보는 거야. 내림차순. 그리고 항 여러 개고 문자 여러 개만 내림차순 해. 내림차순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차수를 내려라야. x에 대한 몇 차?
이 차.
y에 대한 몇 차?
이 차.
이렇게 차수가 같을 때는 어떤 문자 선택해라? 알파벳 순서. 차수가 만약에 다를 때는 어떻게 해라?
낮은.
낮은 문자 내림차순으로. 낮은 문자. 그리고 길어진 상수항 부분을 말하라. 됐어요? X, Y 둘 다 이 차니까 X에 대한 내림차순 한번 해볼게요. X에 대한 내림차순은 X에 대한 이 차, X에 대한 일 차 상수지.
네.
빨라?
아니요.
쫓아와? 시작.
X 제곱
X의 제곱 플러스로 연결해줘.
X, X.
그냥 플러스로 연결해주고 X 찾아. 얘 X지?
예.
마이너스 사, Y, 마이너스 육, 그 다음 가로 닫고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마, 마, 마이너스 육, X.
맞죠? 그 다음 나머지는 어떻게 해? Y에 대한 남았죠? 이것도 어떻게 예의 바르게 좀 해주자 이거야. 어떻게? 플러스 삼으로 묶어버려. Y제곱, 아, 못 묶네요. 미안합니다. 삼 와이제곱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
Y X.
그리고 어떻게 해라? 길어진 상수항 부분을 가라.
그래서
길어진 상수항 부분 보면 선생님 인수분해가 만약에 안 되면 어떡해요? 못 내죠, 문제를. 길어진 상수항 부분을 봤는데 내림 뭐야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런 문제가 못 내. 니들한테. 알겠어요? 그러니까 인수분해 될 거야. 걱정하지 말고 해봐.
네.
예, 일, 삼 됐어요? 그다음 뭐 해볼까? 뭐 팔, 이 한번 해볼까?
아,
이렇게?
네.
네.
그러면 얘 삼이 육이고 팔이니까 아 왠지 나올 것 같죠? 이.
팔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얘가 플러스고
플러스.
플러스.
얘가
아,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얘기겠죠.
네.
그 여기 뒷부분 인수분해하니까 y 마이너스 얼마? 이. 그 다음 삼 와이 플러스 팔 나오겠죠. 앞부분 안 쓸 거야. 잘 따라와. 이제부터가 문제야. 인수분해까지는 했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해? 식에 대한 인수분해죠. 얘 곱해서 나오는 거지. x의 계수가 일이죠. x제곱의 계수가 일. 세 번째 공식이란 얘기죠.
네.
뒷부분에 상수항 곱해서 나오고 일 차의 계수는 더해서 나오죠. 얘 가냐 안 가냐?
네.
얘 곱해서 얘가 나온 거야. 곱해서 얘가 나오려면 뭐랑 뭐랑 곱해야 되겠어? y 마이너스 이랑 삼 와이 플러스 팔이랑 곱해서 얘가 나왔겠지 뭘.
삼 플러스 팔.
얘 가냐 안 가냐? 여기까지 이해 갔어? 조심해야 될 건 괄호를 안 쳐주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고.
안 돼요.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데 괄호 안 쳐주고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부호에서 실수가 나온다고. 반드시 괄호 쳐주고. 얘가 어떻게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육이지? 그리고 여기 플러스죠?
네.
네.
부호 플러스잖아.
네.
네.
그럼 부호 두 개 같아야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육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디다가
둘 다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요.
둘 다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육 나오잖아. 그럼 인수분해 최종적으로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요렇게 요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럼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분배해줘야 되니까. 그 다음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는 거지.
삼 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팔.
설명하면서 하니까 길지. 여러분들이 한번 또 뚝딱 가능도 해요. 이 번 연달아서 한번 볼게요. 한번 보자. 한번 어떻게 되는지. 지웁니다. 강의는 올려놓을 테니까 어차피 승현이도 봐야 되니까 필요하면 봐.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제트 이제트엑스 그다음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다 라고 하는 거야. 됐어요? 이런 것도 딱 보면은 x제곱 y제곱이 있어. 됐어요? 그 다음 둘이 이 짠짠한 얘도 있어. 아 그러면 얘네들 세 개에서 뭘 보면 좋을까? 완전 제곱식을 보면 좋겠죠.
역시
그럼 얘네들 세 개를 묶어서 완전 제곱식 해버리면 x 마이너스 y에 대한 제곱이고 그 나머지가 얘네들이잖아.
x 마이너스 y
공통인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공통인수가 있죠.
있어요.
뭐가 있어요?
이제트 마이너스 이제트
이 마이너스 이 제트라고 해서 묶어보자 이거야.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이제트는 상관없어. 마이너스 이제트 묶어버리면 어떻게 나와? 여기 y만 남고 여긴 뭐 남아? 마이너스 x만 남겠지.
마이너스 x.
공통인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어떻게? 얘 플러스로 바꿔주면서 얘네 둘 자리만 바꿔주면 되겠죠.
바꿔줘요.
그러니까 플러스 이제트로 묶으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공통인수가 있죠. x 마이너스 y로 묶어줘 버리면 여긴 뭐 남아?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여기는 플러스 이 z.
이 z.
그럼 게임 끝났지. 그럼 얘를 얘를 못 봤다고 가정하자. 끼리끼리 묶어야 되는데 완전 제곱식이 못 봤어. 어? 눈이 삐꾸라 못 봤어. 그러면 이제 내림차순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냐.
네.
x에 대한 몇 차?
이 차.
y에 대한 몇 차?
일 차.
이 차.
Z,
아니, X에 대한
x에 대한 몇 차?
이 차.
이 차. y에 대한 몇 차?
일 차.
이 차지?
이 차, 이 차요.
y 제곱.
아, 네? X에 대한 이 차.
x에 대한 몇 차? 이 차.
이 차.
y에 대한 몇 차?
차.
이 차.
아, 잘못 들었어요.
이십. z에 대한 몇 차?
일 차.
일 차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Z를 들었어요.
그럼 어떤 문자 선택해? z지? 문자 낮은 거라 그랬어?
네. 네.
그럼 z에 대한 일 차, 그 다음 플러스 상수항 보면 되겠지. 이해 가안가? 됐어요? 그럼 z로 묶어봅시다. 얘 z고 얘 z지? 맞냐 안 맞냐?
맞습니다.
시작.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엑스.
이 와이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이해 가 안 가? 이해가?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 어떻게? 길어진 상수항 부분을 써보자 라고 하는 거지.
네.
그리고 길어진 상수항 부분을 보면 인수분해가 될까 안 될까?
돼요.
되죠.
돼요.
그럼 똑같지 아까식이랑. 이해 가 안 가? 마지막 보루로 써도 돼. 알겠어요? 고등학교 가면은 내림차순으로 안 나온, 내림차순으로 안 풀리는 건 안 내. 중학교는 좀 그런 게 나올 수도 있어. 근데 거의 나온다고 봐. 괜찮으니까. 알겠어요? 이 차 방정, 이 차 문, 인수분해 부분 문제, 숙제는 내가 안 내줄 거예요. 숙제는 안 내주고 인수분해 부분에 대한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면서 가져가고, 필요하면 또 다른 책 나눠주면 되니까. 그리고 이 차 방정식 시험 끝나면 들어가도록 합시다.
고등학생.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이 차 방정식 들어가도록 합시다. 이제는 내신 대비에다가 이 주 남았으니까 조금 올인해 보도록 하고요. 여기까지.